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사랑하는 안양 시민 여러분, 저는 오늘 이십일 대 국회의원 선거에 출마를 선언합니다. 새로운 안양, 혁신하는 대한민국을 위해 다시 한번 도전하려 합니다. 이번 선거는 자유민주주의와 시장경제라는 대한민국의 근본 정체성이 앞으로도 유지될 것인지를 판가름하게 될 것입니다. 문재인 정권 출범 삼 년 만에 도처에서 모든 국민은 무너지고 있는 대한민국의 모습을 보며 위기의식을 느끼고 있습니다. 경제 폭망, 민생 파탄, 안보 해체, 외교 고립 등 대한민국의 자랑스러운 역사가 문정권 때문에 한순간에 무너지는 모습을 보면서 국민들은 참담함을 금할 수 없습니다. 지난해 문재인 정부의 경제성장률은 이 퍼센트로 급락했고 일 퍼센트대 성장률조차 올해는 일 퍼센트대 성장률조차 어려워 보입니다. 문재인 정부의 소득주도 성장으로 인해 일자리는 사라졌고 자영업은 몰락했으며 소득 양극화는 더욱 심해졌습니다. 문재인 정부의 경제 무능이 민생을 도탄에 빠뜨리고 있습니다. 문재인 정부는 그동안 굴종적인 대북 정책으로 안보를 스스로 무너뜨려 왔습니다. 북한의 핵은 우리를 직접 위협하고 있으며 장거리 미사일 등 각종 군사 도발은 한미 동맹과 우리의 안보를 크게 흔들고 있습니다. 무능한 경제 실험, 북한의 손에 좌우되는 우리 안보, 자주가 무너진 외교 등으로 국민은 신음하고 있습니다. 급기야 코로나십구가 국민의 건강과 생명을 위협하고 있지만 문재인 정부는 중국 몽에 빠져 방역을 뒷전에 미루다, 미루다 국가 경제마저도 휘청거리게 만드는 고통을 안겨주었습니다. 국민 여러분, 이번 선거를 통해 무능하고 독선적인 문재인 정부를 심판해야 합니다. 국민 여러분의 한 표로 문재인 권력을 견제해야만 우리 경제가 살아날 수 있고 미래의 희망도 가꿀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지금 국회에는 민생을 살피고 경제의 활력을 되찾아줄 진정할, 진정한 일꾼이 필요합니다. 저는 시민단체와 매니페스토가 공약 이행 우수 의원으로 선정하는 등 믿을 수 있는 일꾼입니다.
저는 인덕원에서 동탄으로 연결되는 전철 사업을 끈질기게 추진해 마침내 성공시켰습니다. 지역구 내 스물다섯 개 학교에 체육관과 급식실 등 스물다섯 개를 설립한 것을 비롯해 우리 자녀들의 교육 여건을 획기적으로 개선시켰습니다. 안양교도소 이전에 관한 밑그림인 정부의 계획안을 최초로 이끌어내기도 했습니다. 지티엑스-C 노선이 인덕원역에 정차하도록 강력히 촉구해 정부의 기본 계획안에 포함되도록 하기도 했습니다. 능력과 실력을 갖춘 저 심재철이 안양발전 사업들의 성공적인 마무리와 함께 새로운 국책사업의 마련으로 안양 대발전의 전기를 마련하겠습니다. 교도소 이전 문제 해결 등 중단 없는 발전을 통해 안양 대발전을 중단 없는 발전을 통한 안양 발전 대완성을 위해서는 초선같이 열심히 일하고 중진답게 유능한 정치인이 정말 필요한 시기입니다. 대한민국 대표 일꾼 심재철이 대한민국과 안양의 미래를 바꾸겠습니다. 고맙습니다.